안녕하세요, 아이티스타일입니다. 오늘은 아이폰 십이 이상부터 적용되는 맥세이프 기능을 이용해서 자석으로 간편하게 탈부착 가능한 맥세이프 카드 지갑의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. 부드러운 가죽 재질의 이 지갑은 여러가지 카드나 신분증을 넣어 다니도록 설계되어 아이폰 십이의 뒷면에 자석으로 부착하는 맥세이프 기능과 함께 사용하는 제품인데요. 아이폰 십이의 뒷면에 이렇게 맥세이프 지갑을 자석으로 간편하게 탈부착해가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하지만 폰 케이스 없이 직접 아이폰 뒷면에 부착해 사용하는 기능인 만큼 일반 폰 케이스에다 사용 시에 이렇게 자성이 약해서 사용성이 떨어질 수 있는데요. 자꾸 떨어지죠. 뒷면에 자석이 붙을 수 있는 금속이 내장된 맥세이프 전용 폰 케이스를 이용한다면 이런 식으로 강력하게 장착이 됩니다.
와우.
또한 일반 케이스에도 따로 원형 메탈 플레이트 스티커만 부착한다면 마찬가지로 무리 없이 이용이 가능하시고요. 따라서 갤럭시 폰에도 무리 없이 호환이 가능하겠네요. 또 밋밋해 보일 수 있는 카드 지갑의 뒷면에 리아나 식스 공방에서 나만의 문구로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각인 옵션도 선택하실 수가 있는데요. 골드나 실버 등의 색상 선택 등 색상 옵션이나 각종 폰트 디자인 옵션을 선택해 나만의 카드 지갑을 이용하실 수도 있다는 점 알려드립니다.